히브리서 우리 11장 13절로 16절까지 말씀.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 성경으로 보실 분들은 신약성경 365쪽의 말씀입니다. 제가 13절로 16절까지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본향은 본향으로 이끈다. 바른 기본적인 방향, 본향으로 이끈다. 바른 방향으로 이끈다. 이렇게 제목을 정해봅니다. 오늘 본향을 향한 이 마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천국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본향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천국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 천국을 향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이 걸음걸음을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세상의 헛된 길로 허탄한 길로 나가지 않도록 우리의 방향을 흔들림 없이 이끌어주는 것이 본향을 향한 마음, 천국을 향한 이런 어떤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결국 우리의 방향에 어떻게 보면 인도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서 저희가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어떻게 보면 13절의 말씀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았지만 약속의 이루어짐, 약속의 성취를 다 보지 못했어요. 그냥 약속만 받았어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러나 그 약속의 성취, 그 이루어진 것을 다 보지 못했고, 아마 아브라함 당대 때 그가 이 하나님의 약속에 약속만을 받고 하늘의 별들만 보았고 이삭 그것만 보았고, 사실은 그의 이루어짐은 다윗 때 이루어졌기 때문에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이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약속만 받았거든요. 약속의 성취가 아니라 약속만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믿음의 아비가 됐어요.
물론 흔들렸지만 그 믿음, 결국에는 믿음의 그 방향을 그가 때로는 그도 역시 넘어지고 때로는 하나님이 붙잡아 줘야 될 만큼 낙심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가 아니라 그 약속만으로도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갔어요. 우리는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약속의 성취를 보았어요. 성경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부름을 받고 약속의 성취, 이삭. 그리고 하나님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을 그가 보잖아요. 그가 본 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거에 정말 빙산의 한 조각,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있고 체험하고 있고 알고 있고 듣고 있어요. 그런데 누구의 믿음이 더 좋냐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보다 더 좋아요. 내가 아브라함의 믿음보다 더 튼튼한 믿음, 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내가 지금 서 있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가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약간 question mark를 찍게 되잖아요. 과연 그럴까? 약속만을 받았던 그 성취가 그 약속의 그 어마어마한 약속, 하늘의 무별을 보면서 너희의 자손이 이렇게 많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고작 이삭 그거 하나를 보았던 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의 삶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아브라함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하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더 경험해야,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이 체험해야 아브라함보다 더 좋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하나님이 얼마나 더 많이 보여줘야 아브라함보다 더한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이 하나님의 탄식이 지금 우리를 바라보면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게 돼요. 말씀을 보면서, 야, 아브라함은 그 약속만을 받았는데도 그런 믿음이었는데, 이런 생각을 좀 들잖아요. 그러면서 생각해 보면 아브라함의 이 땅에서의 삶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그것을 멀리서 보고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가까이서 본 적이 없어요. 멀리서 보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런 말씀들, 약속의 말씀들을 통해서 멀리서 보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았어요. 본향하려는 마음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외국에 여행을 가거나, 특히 이제 뭐 여행보다는 저의 경우에는 단기 선교가 전부였으니까 이 단기 선교를 가면 그 땅에서 아무리 좋은 경치, 아무리 좋은 어떤 전망이 있는 그런 곳이라도 그 땅이 얼마나 되는지, 그 주변의 땅값은 얼마나 되는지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어요. 그 땅을 살 필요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땅을 사둘 필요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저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신혼여행을 터키로, 지금은 투르키예인데요. 이름을 바꿨잖아요. 튀르키예로. 이 터키로 신혼여행을 갔었는데 그 해안가 주변에 그 굉장히 높은 고성이에요. 성이 돌로 쌓여져 있는데 그 옛날 그 고성인데 그 성들 안에 현대식 집을 짓고 그 대부호들이 튀르키예의 그 부자들이 사는 부자 동네예요. 뭐 담들이 얼마나 높은지 다 돌돌로 그 성들을 사가지고 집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집들이 튼튼하기도 하고 하나의 그냥 성이에요. 다 바다가 내려다, 지중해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곳이거든요. 야, 이렇게 부자도 있구나. 아, 터키가 다 못 사는 줄 알았더니 엄청나게 빈부차가 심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그것뿐인 거예요. 왜? 우리는 외국인이잖아요. 거기에 가면 관광인 거예요. 그냥 갔다가 좋은 곳이 있고 이런 곳이 있구나 하고서 오는 거잖아요. 다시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이 땅에서 나그네로 외국인 것처럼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들의 삶을 통해서, 믿음의 선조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서 외국인이요 나그네의 삶을 보여줬어요. 왜냐하면 14절에 보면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기들이 정말 가야 될 것은 천국이다. 이 땅에서 사는 게 아니라, 이 땅이 마지막이 아니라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천국을 바라보는 자들의 삶이었기 때문에 이 땅에 대해서 그렇게 미련을 두지 않았어요. 그런데 현대 우리가 기독교인들을 보면 어떻죠? 분명히 이 땅이 다 내버려두고 다 버려두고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거저 받았고 거저 다 주고 우리는 천국에 가잖아요. 그런데 모든 것을 가지고 갈 것처럼 그렇게 이 세상에 집착하고 이 세상에 연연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볼 때 외국인이요 나그네 같은 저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이런 삶의 모습들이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게 극단적으로 내세관, 이 세상에서는 막 힘들고 어려워도 야, 난 천국에 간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그렇게 막 미련을 가지고 살지 않았어요. 그때 극단적인 거거든요. 이 세상의 삶은 염세주의로, 회의주의로, 그리고 공허와 어떻게 보면 무의미한 것으로, 이 세상은 다 무의미한 거예요. 이 세상은 다 공허한 거야. 난 죽으면 천국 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죽으면 천국 가는 이런 내세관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게 옳은 신앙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 가운데 주신 부르심이라는 소명이 있어요. 사명. 그래서 이 땅에 다 무의미한 거고 다 의미 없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삶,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그냥 빨리 죽어야지, 그래 죽어서 천국 가야지, 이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명을 감당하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삶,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도록 우리 이 세상에 지금 남겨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이 다 염세주의로 이런 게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영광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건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우리 주님을 위하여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어떻게? 이미 이 땅에 도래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증거하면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가 천국에 있는 거나 이 땅에 있는 거나 진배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 땅도 천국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이는 것이 우리의 삶이거든요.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을 살고 천국을 드러내는, 그리고 천국을 누리는 이런 삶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운 삶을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근데 이것이 이제 변질돼서 내 세관이 잘못됐다. 이게 맞다. 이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니까 이제 이게 극단적으로 또 하나 또 치우친 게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너무 집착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욕심을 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세속화라고 해요. 세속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막 영원히 살 것처럼 나그네의 삶이 아니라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세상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세상 사람들보다 더 큰 욕심으로 이 세상에서 탐욕으로 세상을 탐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또 하나의 극단적인 거예요. 옛날에는 이 세상은 다 의미가 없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빨리 죽어서 천국 가야 돼. 이게 전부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염세주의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게 아니다 라고 하니까 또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져야 되고 세상 사람들을 짓누르고 더 높은 곳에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는 그릇된 이 영광의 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탐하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었어요. 믿음도 있으면서 삶은 나그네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거의 조화. 이게 아브라함이고 이삭이고 야곱의 삶이었어요. 이게 믿음의 선조의 삶이었어요. 믿음과 나그네라고 하는 이 조화. 이거거든요. 이게 이 세상에서는 이 조화가 깨져버렸어요. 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다 보니까 믿음이 이 세상에서 내가 더 많이 갖는 믿음으로 바뀌었어요. 믿음이란 이 세상에서 더 많이 갖게 하는 것. 더 많이 가진 자가, 더 높이 올라간 자가 믿음이 좋은 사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또한 믿음의 변질이죠. 그래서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더 높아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도구가 되고 하나님이 수단이 되는 이러한 신앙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가 똑같이 세상의 가치와 사실은 똑같은 것으로 살아가요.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똑같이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세상의 가치가 이미 교회의 가치가 돼버린 것을 보게 돼요. 15절에 보세요. 15절에 보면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이제 믿음으로 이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했는데, 갈대아 우르가 내 본향인데 내가 왜 떠났지? 떠나보니까 집 떠나면 고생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집 떠나면 고생이다, 개고생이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나와보니까 너무 고생인 거예요. 내가 멀쩡하게 집 놔두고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으니까 다시 갈대아 우르로 돌아갈 수 있잖아요. 돌아갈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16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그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 있는 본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우리가 천국에, 이것은 이 하늘에 있는 본향이 천국이잖아요. 결국 이 본향을 사모함으로 갈망함으로 그들이 살아가요. 그 힘이 어디서 오느냐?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돼요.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 한 성을 예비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하늘의 도성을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한 두 가지로 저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14절에 가서 다시 가서 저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14절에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 그리스도인이 뭐냐? 그리스도인을 우리가 좀 다른 말로 하면 천국을 찾는 자.
천국을 찾는 자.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그리스도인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은 천국을 찾는 자, 천국을 갈망하는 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지옥이 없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천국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얼마나 갈망하십니까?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얼마나 마라나타, 아멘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하는 이런 갈망. 우리 가운데 무슨 갈망이 있어요? 주님의 오심을 갈망하는 것만큼, 그 뜨거운 만큼 우리의 신앙이 뜨거운 거예요. 주님의 오심을 갈망하는 이 갈망. 왜냐하면 주님이 오셔야 우리가 그 완전한 나라 천국으로 옮겨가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도래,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를 바라는 이 마음. 지금 우리가 통일을 향한 마음이 옛날하고 다르잖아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 노래 아마 우리 가운데 듣지 못한 시간들이 많아졌잖아요. 옛날에는 우리가 그런 노래들도 많이 부르고 통일을 바라보면서 그래도 우리가 같은 민족이다 이렇게 했지만, 지금 어디 통일을 이야기하고 뭐 통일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런 분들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천국도 그래요. 주님의 오심이 더디니까 천국에 대한 갈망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이미 시들어버린 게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회복해야 될 게 우리는 천국을 찾는 자라고 하는 거예요. 천국을 찾는 자. 그래서 천국을 갈망하는 이런 마음을 다시 회복할 필요가 있어요. 천국. 천국을 갈망해야 내가 이 땅에서 천국을 살고 싶은 마음도 갖는 거예요. 근데 천국에 대한 이 갈망이 없으니까 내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려야 되겠다라는 갈망도 없는 거죠. 그냥 세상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갈망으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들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들의 믿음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한마디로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본향을 찾는 자. 오늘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느냐? 본향을 찾는 자, 천국을 찾는 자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식어졌다면 다시 본향을 찾는 자가 될 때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신랑을 기다리듯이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넉넉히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언제 오실까 긴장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을 찾는 자, 이 마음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천국 본향을 찾는 자로 살아가지 않으면, 아, 주님이 아무 때나 오시면 어때? 그냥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고 갈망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본향을 찾는 자다. 본향을 찾는 자. 여러분, 우리가 본향을 찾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는 요한복음 14장 2장 2절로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라고 얘기해요. 거처. 이것은 너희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너희 있을 곳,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이 돌아가서, 예수님이 돌아가서 막 천사들 동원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있을 집을 막 열심히 짓는 거예요. 아직 공사가 덜 끝나서 우리를 부르지 않으실까요? 예수님이 왜 늦으실까요? 아직 공사가 아직 다 안 됐고 완공이 안 됐고 준공이 안 떨어져서 우리를 부르러 오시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의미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셔서 이제 부활 승천하시고 우리가 거할 것을 이제 부랴부랴 막 집을 짓는 이런 의미보다는 우리가 짓지 않는, 우리가 구입하지 않고 우리가 짓지 않는 우리가 거처할 영원한 거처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더 강해요. 이 세상에는 어때요? 아마 우리가 이 세상에 특히 한국에서 사는 것은 평생 소원이 뭐예요? 집 하나, 내 집 하나 마련하는 거. 이게 평생의 소원이잖아요. 내 집 하나 마련하는 거. 근데 내 집 하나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등골 빠지고 그리고 막 손마디가 다 해지고 아마 내 집 없이 살았던 그 서름 때문에 집에 대한 우리가 한이 있잖아요. 우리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거처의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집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전부인 거예요. 우리 이 땅에서는, 이 대한민국에서는 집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전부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런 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그것을 우리가 예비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집 짓지 않아도, 내가 그걸 구입하지 않고 사지 않아도, 천국에 올라서까지 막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막 뼈 빠지게 등골 빠지게 집을 하나 얻기 위해서 그렇게 고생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짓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그 거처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있을 곳을 마련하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은 은혜예요, 은혜. 내가 짓지 않아도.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약속 중에 이런 약속이 있어요. 너희가 짓지 아니하고 너희가 심지 않는 열매를 얻고 너희가 세우지 아니하고 너희가 쌓지 않은 그 성을 너희가 얻으리라. 이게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 땅을 주실 때 그 표현이 너희가 심지 않는 것을 얻고 그 열매를 얻고 너희가 쌓지 않고 그리고 너희가 세우지 않는 성을 너희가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은혜죠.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천국은 내가 구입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은 것이 아니에요. 벽돌 하나 내가 올리지 않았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전적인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완성인 거예요. 천국은. 오늘 이 세상의 은혜로 살아가지만 그 은혜의 극대화가 천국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자인가? 본향을 찾는 자다. 이 정체성, 본향을 찾는 자. 오늘 천국에 대한 소망을 다시 우리 가운데 갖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본향을 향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완벽한 은혜, 내가 짓지 않아도 벽돌 하나 쌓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거기에 이미 다 빌트인 되어 있어요. 우리가 거기에 가서 들어가서 거처에 들어가서 막 뭐도 사야 되고 농도 사야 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완전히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냥 들어가서 바로 살 수 있도록 완벽하게 꾸며놓은 이런 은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향을 찾는 자에게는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꺼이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본향을 찾는 자, 천국을 바라보는 자, 그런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